어? 이거 만들 수 있네? 후딜이 사라고? 그럼 몇 초 줄어요? 이거 끼면? 끼신 분? 만 일 초 후딜이 있으면 몇 초 줄어? 어, 있네? 아, 이거 끝났잖아. 스후딜 이 퍼 십 강 했을 때. 와, 전 불가능이야. 후딜이랑 스후딜 사 퍼가 얼마나 줄어드는지 모르겠는데. 마랑씨 스킬 후딜레이 있죠, 아이템. 그거 몇 짜리 있어요 지금? 칠 퍼? 나 그거 껴야겠다. 익스링이 후딜이라고? 좋네. 이거 누가 줘? 아르지랑 구울, 모크아처. 왜냐면 어차피 원킬이면 익스링 끼면 되거든. 피케 뜰 때도 마찬가지고. 다들 생각을 안 해봤을걸요. <laughs> 피씨 할 때는 무조건 후딜 싸움이에요. 그래서 비싼 카드가 키엘 카드거든요. 키엘 카드. 어쨌든 후딜 세팅으로 육십 퍼센트를 맞추거든요. 육십 퍼센트? 그럼 롤링이 만공으로 나가. 백구십삼 공속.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를 만공속으로 때린다고 생각하면 돼요. 만공속으로. 그래서 후딜이 중요한 게 그거예요. 만약에 이거 파이프 담배 있으면 이십칠 퍼센트. 후딜 주는 카드 없어요? 고대? 아, 맞네. 고대 스트라우프. 이게 몇 퍼? 육, 팔 퍼인가? 맞네, 팔 퍼센트. 만약 이것까지 있는 기사면 삼십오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는 총. 삼십오 퍼센트면 거의 오 초네. 거의 오 초네. 영 점 오 초. 아, 돈 많은 기사가 한번 해봐요, 그거. 영 점 삼 초만 날릴 수 있을 것 같아. 그렇다는 얘기는 이거 배시보다 빨리 때릴 수 있어. <laughs> 스파이럴을 이거보다 빨리 때릴 수 있어. 이게 영 점 육 초거든요, 지금. 이거의 두 배가 빨라지는 거야. 진짜 이거 지금 제가 말을 해줬잖아요. 이거 세팅한 사람 분명 있다. 영 점 삼 초만 다 때릴 수 있어, 진짜. 스파이럴. 미확인 확인석으로 익스링 받으라고. 아, 미확인으로 익스링을 받아라. 나 이거 오백 개 안 될 텐데. 어? 아, 익스링 이백 개구나. 아, 랜덤이죠? 맞다. 고르는 게 아니잖아. 이칠칠칠 개 있어요? 선택인데, 선택? 영소켓을 하나 중 선택하여 획득할 수 있다. 아, 영소켓은 이거 하지 뭐. 잠깐만, 옷가 재련해야 되네. 근데 저게 중요한 게 제가 카드 박을 게 없어서요. 일 소켓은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이거 확인하고 되면 음, 팔아, 씨. 팔아. 팔아. 나 여기다 올인할 거야. 다 팔아, 그냥. 제발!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지금 이게 칠 퍼죠, 칠 퍼. 이거 배시가 줄어드나 안 줄어드나 보면 돼요. 아까 영 점 육 초였거든요. 그럼 때려. 반복 다 올라갔지? 영 점 오 초. 지금 영 점 오 초. 지금 영 점 오 초. 반복 다 올라갔고. 똑같은데? 잠깐. <laughs> 이걸 확인 안 되네? 뭘로 확인해야 되지? 똑같은데? 이거 삼 초. 삼 초. 안 줄어드는데? 후들이? 왜지? 이거 영 점 구 초.
이거 십 초. 아, 영 점 일 초 줄었네. 자, 다시 한번. 이거 십 초. 맞네, 맞네, 맞네. 영 점 일 초 줄었네. 줄었네, 줄었네. 줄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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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었어. 준 거 맞아, 준 거 맞아. 그렇다면 말이지. 이거 두 개 끼고, 나들이 끼고, 이거는 쿨 타임이 없어요. 공통 delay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확인하는 거예요, 계속. 아, 공통 delay가 아니라 쿨 타임이 있으면 안 줄어드네, 쿨 타임이. 근데 잠깐만, 이거 쿨 타임 없어지지 않나? 그거 끼면? 아, 미치겠네. 이거 어떻게 계산이 되는 거야? 아, 지금 내가 spiral을 만, 아니, 사이클을 만들 수 있으면 바로 확인 가능한데. 네, 저지가 쿨 타임에 공통 delay 일 초. 근데 그거 써도 안 줄어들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아까 보니까 마그는 줄어들었잖아요. 마그는. 금방 여기서 마그는 줄어들었어, 확실히. 다시 보세요. 몇 초인가? 삼 점 사 초까지 봤거든? 삼 점 사 초. 아무튼 되게 낮아. 근데 이걸 바꿔 끼면 삼 점 칠 초였나 삼 점 팔 초였나 그래요. 마그는 줄어들죠. 맞아. 그러니까 그거네. 스킬에 쿨 타임이 있으면, 쿨 타임이 있으면 이거 안 줄어드는 것 같고, 쿨 타임이 없으면 이게 후딜이 줄어들어. 고로 이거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이거 spiral. 근데 이거 창 들고 spiral 쓰면 이 초는 아니잖아. 쿨 타임 사라짐? 오케이. 그러면 공통만 보면 돼? 근데 또 버그로 사라졌는데 공통 delay 아무리 후딜 때려 박는다 하더라도 공통 delay가 안 줄 수도 있으니까 그게 좀, 음. 근데 또 몰라. 이거 안 줄어들 수도 있어. <laughs> 자, 우선 창에 십이 퍼센트 있어. 효율은 안 나오겠지만 우선 창에 십이 퍼센트, 그 다음에 악세에서 십사 퍼센트, 그 다음 나들이 모자 사 퍼센트, 그 또 뭐 있지? 만약에 고대 그 스트라우프 있으면 팔 퍼센트, 갑옷, 갑옷 맞추면 십오 퍼센트, 총 삼십, 아, 오십삼 퍼센트. 근데 갑옷은 오버하고 총 삼십팔 퍼센트까지는 가능해. 그리고 만약 돈이 없으면 삼십 퍼센트까지는 가능하고, 나들이 모자까지 악세랑 삼십 퍼센트면 적어도 쿨이 영 점 칠 초라는 되는 거 아니야? 영 점 칠 초. 그러면 완전 장난 아닌데? 그래도 효율이 삼십 퍼센트 좀 나오는 거니까, 사냥 효율이 더 빨리 잡는 거니까 삼십 퍼센트 정도. 근데 전 아직 멀었어요. 구십 렙 되려면. 진짜 이거 다 맞추면 영 점 사 초 될라나? 근데 이게 중복 중복 중복인가? 십오 퍼센트 줄어든 다음에 뭐 칠 퍼센트 줄고 또 칠 퍼센트 준 다음에 또 칠 퍼센트 줄라나? 그러면 많이 안 떨어질 텐데. 한 방에 만약에 오십삼 퍼센트 떨어지면 많이 줄어드는데, 만약에 한 번 줄고 거의 준 거에 또 줄고 그렇진 않겠지. 한 번에 오십삼 퍼센트가 줄겠죠? 어쨌든 하나의 가능성 열고 그렇게 세팅을 해볼게요, 저는. 그러면 저는 스킬 후델로 가보도록 할게요. 근데 분명히 이렇게 말하면 선발대가 나올 것 같아. <laughs> 그럼 그거 보고 난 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떡밥은 던졌으니까 그 떡밥 갖다가 누가 맞추는 거 보고 저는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연곱산인지 연합산인지, 맞아요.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연합산일 것 같아. 아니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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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선발대 나올 것 같으니까 그 선발대 보고 합시다. 자, 어쨌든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뵙도록 해요. 바이옴.